귀여워.
안녕하세요.
저기 저런 거 어, 많이 껴입었네. <laughs> 아, 힘들어. 이게 빛이 많이 이렇게 되냐?
아, 커플.
커피 어딨어? 빨리 내놔.
어, 약간 비슷한데?
그래? 그러네. 어, 진짜 비슷하네?
어?
무슨 일이야? 커플.
어, 소희가 예쁜 옷이 많네.
이거 심지어 엊그제 산 거래?
어, 목말라.
근데 이제 나에게 오픈을 해줬어.
언니가 언제 게시해도 되는 거예요?
그니까. 어, 너무.
우리 언니였으면 절대.
원래 언니들이 좀 못됐어. 나도 새 옷은 좀 안 빌려줄 것 같긴 한데. 아니 근데 여기 다 저건가 봐.
응. 뭐요?
증류주, 탁주 그런 거 같은데? 어 잠시만, 옷이 너무 비슷한데? 아니 저 옷만 찍어봐. 아니 같은 옷 아니지?
난 이쪽으로 돼 있어. 이렇게 돼 있어.
야, 쌍둥이. 미쳐. 아니 잠시만, 누가 보면 미안한데. <laughs> 자칫 너, 너 내가 앉은 키가 큰가?
왜요? 어, 우리 수, 오늘 네컷 찍어야겠다.
아 그래야겠다. 근데 좀 약간 <laughs> 아 좋았어 좋았어.
왜요? 어, 왜요? 밑에 다른 거 입었잖아요.
아 그럼 어 난 갈색이야. 다행히도.
어? 뭐야?
난 갈색이야.
고르덴, 고르덴 놀리더니 고르덴 아니에요?
고르든 아니야. 음.
뭐 추천해 주시면 안 돼요?
어, 추천해드릴까요? 어,
아 일단 안주 고르면 거기에 맞춰주시지 않을까.
어, 네네, 가능합니다.
저희 회무침 먹으려고요.
회무침이요?
네.
이제 약청주는 뭐 청하나 증류주는 조금 도수 높은 거 주종만 좀 정해주시면은 저희가 추천 도와드리겠습니다.
음, 머리 안 아픈 술이 뭐지?
근데 사람마다 다르잖아. 그지?
그래요? 나 막
증류주 안 맞는 거잖아, 그지? 소주.
소주? 아니야, 나 막걸리 먹으면 머리 아파.
아, 하긴 나도. 그럼 탁주 빼고 청하 좋아하지 않았어?
청하 좋아해요.
그럼 이쪽으로 가야 되나?
회무침이랑 드실 거면은 혹시 단 거 좋아하세요?
네.
아니면 안 단 쪽 좋아하세요?
중간.
중간이요?
중간. 어려운 사람들.
산미 좀 없는 스타일을 좋아하세요? 아니면 산미 좀 있어도 괜찮으세요?
어, 산미 없는 거예요.
없는 서설이라고 있으신데 서설 같은 경우는 약간 쌀향이랑 감칠맛이 되게 강해서 회랑은 되게 잘 어울려요.
음. 병 얼마네요?
어, 그게 지금 삼칠오가 그래요.
<laughs> 병 크기 체크하겠습니다.
삼백칠십오.
여기 보시면은 흰 색깔이 있어요.
조그마네.
이게, 이게 서설이에요.
아,
아,
근데 저희가 약청주 중에는 제일 많이 나가는 술이 서설이기는 해요.
양.
서설이 전체적으로 음식이랑 페어링이 제일 무난하게 잘 맞아가지고.
네? 먹어볼까요?
예약하셨나요? 술도 바로 잠시만요.
예. 감사합니다.
뭐야?
그리고 저희가 간단하게 적어놓은 술 설명에서 보면서 드시면 조금 더 쉽게 드실 수 있으세요.
자국 나는 거 아니야, 그죠? 어, 안 나네?
안에 있는 취나물이랑 같이 드시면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드세요. 혹시 예약하셨을까요?
드셔보세요. 먹자, 먹자. 언니 십 분 가셔야지. 그러니까. 음, 맛있다.
완전 순하네.
어, 방어를 취나물에. 나 원래 알지? 초장 없으면 못 먹는 찐따인데 먹어봐야겠다. 뭔가 오늘 회가 먹고 싶었어. 음.
음, 간 되게 세다.
음.
또 만났어요.
음.
내 베스트.
어, 뭐야 이거?
뭐야?
와, 진짜 똑같은 옷 같아. 여기까지 이렇게 약간 있으니까.
세진님은
입술이 필요합니까? 이러니 남자친구가 안 생기지.
나 붓기 빠져가지고 오늘 고데기 안 했어요.
나 올해 여름에 가봤거든? 생각외로 사람들 거기서 술 엄청 많이 마셔. 거기 막 쌀국수집도 유명하고. 근데 거기 갑오징어는 사람 너무 많을 것 같고.
음, 가볼래요?
거기? 거기 한번 쭉 돌고?
거기 계류관. 아, 언니 진짜 좋아할 텐데.
항공샷? 이렇게 찍는 거 아니야?
팔이 좀 더 길어야 되는.
어때? 이렇게 정수리만 찍자? 저희 탈모 아니죠? <laughs> 아니야, 내가 그때 갔을 때는 아예 중앙시장이라고 크게 써져 있었어. 어, 옆모습 예쁘다.
나 예쁘다고 해준 사람 언니밖에.
남친 시, 시점. 맞나? 남친 시점이라고 하는 거 맞나?
어, 그런, 이런 거 아니에요?
아니, 팔이 너무 꺾이는데. <laughs>
오.
아, 못 따라하겠다. 이거 술 약간 들어가야지 할 수 있는데 지금은 약간.
와, 중앙시장에 왔습니다. 어, 왠지 언니 약간 어디 놀러 와가지고 시장 온 느낌 그런 느낌 아니?
어, 약간 해외여행 와가지고 야식
억텐 금지. 억텐 금지.
딱 걸림. 들어왔습니다. 어, 여기 예쁘게 좀 잘 나오는데? 뭐야? 여기 잘 나온다, 여기 잘 나온다.
역시 시장, 시장 조명.
뭐야?
오, 역시 조명이에요?
어, 뭐야?
어, 사람이 없는 것 같은데, 언니?
어, 경이 기다리고 계시는 것 같은데?
없어, 언니. 아니, 아니, 아니. 아, 그렇긴 한데, 이쪽이 그 계류관 있거든요. 한번 볼래요?
어.
계류관?
예쁘다. 뭐야?
근데 메뉴판 바뀌었다. 헐, 메뉴판 바뀌었어.
우와. 장작구이 맛있겠는데?
어, 맛있어요.
응.
아, 언니, 안에, 그 먹을까, 그냥? 그 안에 누룽지 안에 들어가서 완전.
어, 먹자, 먹자. 나 지금 배 하나도 안, 안 불러.
응.
장작구이 먹으려면 맥주 마셔야 되는 거 아니야?
생맥, 생맥 하나 먹고.
와, 여기도 근데 진짜 꽤나 시끄럽다.
잘 나온다. 김치 열무. 뭐야 그거? 쌈장. 와우. 닭가슴살부터 먹어야 되나? 알지? 시간 지나면 뻑뻑해져가지고. 맥주는 까먹으신 것 같으니까 내가 말씀드려야지.
이거 찍어 먹어야 맛있어.
음.
언니 밥 먹어봐요. 음, 맥주 빨리 나와야 되는데, 뭐야.
음.
맛있어요?
밥 맛있다. 음. 이것도 맛있는 건데? 음.
이건, 이건 뭐지?
젓갈.
음.
약간 날치알 같은 거 씹힌다. 이제 식사를 하는 느낌이군. 여기는 안에도 화장실 있네. 어, 나온다. 감사합니다.
끌어.
와.
오, 잘하네. 잘하네.
아니, 여기 버섯도 있어.
응?
버섯. 나 이거 맛있다.
응. 오징어 젓갈은 아니다.
블로그 봤을 때 씨앗 젓갈이래, 씨앗. 그게 뭔 말인지 모르겠지만.
씨야? 소주 살래요?
밍밍해?
나 여기 좀 더 늘려고 그런 거 언니도? 한 잔씩?
어, 잠시만. 잘 논다. 뭐야? 빨리 마셔야지, 마셔야지. 우리 취할까봐, 그치? 우리 취할까봐. 아니, 너무 많이 없어졌는데?
백킹밥.
어, 다시 채워준다. 아, 아까워.
이렇게 했는데.
그리고 약간 마술 구경하듯이. 왜 그러지? 나는 바로 알지.
아니, 언니 약간 뒤늦게 발견했어.
마셔야 돼.
어?
어, 완전 근처네. 그리고 역 근처라서 다행이다.
코코그레이.
헉, 저 얼굴 왜 이렇게 빨개? 미쳤네.
어, 앞머리가 어, 있을 거면 있고 없을 거면 없지. 이게 뭐죠? 아니, 어딨지?
없어진 거면 진짜 웃기겠다.
아니야. 아, 건너편에 있네?
어디?
아, 마치 횡단보도잖아.
친, 친한
코가 왜 이렇게 크지?
코가 큰 게 좋은 거예요.
아.
<laughs> 이상하게 봤을 것 같은데.
제가 뽀뜨그레이가요.
자, 노래 뭐야? 무조건 무조건이야.
어?
코너 가서. 야! 뭐랄까. 오늘 파랑색이니까 이거랑 어, 끌, 저기요.
아, 맞아, 우리. 왜요?
끌려요.
뭐가요? 아.
당신에게. <laughs> 끌려요.
어?
아쿠마 아니야?
좀 괜찮은 것 같아.
앞머리 위에 깻잎이 되고 보이시죠? 좀 예쁘게 나오지 않나요? 아, 영상이에요?
네.